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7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의 오라클 파크에서 열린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와 2025 메이저리그 정규 시즌 홈 3연전에서 첫 번째 경기로 맞붙었습니다. 이정후는 이날 경기에서 2번 타자 중견수로 출전했는데요. 이정후는 전날 경기에서 안타와 볼넷을 얻어내며 서서히 자신의 타격감을 찾아가고 있어 팬들의 기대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이정후는 이 경기에 앞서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최근 상승세의 비결에 대해 내가 너무 내 자신을 합리화한 것이 문제였다고 반성했습니다. 그는 한국에 있을 때는 삼진을 당하거나 안타를 치지 못했을 때는 화가 나고 보냈는데 여기서는 세계 최고의 리그에서 상대 투수들이 너무 잘하니까 삼진을 당해도 안타를 못 쳐도 괜찮다고 스스로를 합리화했다고 말하면서 그러다 보니 문제 해결에 적극적이지 않았던 것 같다. 지금은 마음가짐을 바꿨다. 이들과 경쟁해서 절대 밀리지 않겠다고 각오하고 하루하루 매일 타격 연습을 또 하고 또 한다. 한국에서와는 달리 이동거리가 대단히 길고 시차까지 존재해서 아침에 야구를 하는 경우도 있어 체력에 상당히 큰 타격이 간다. 그러나 나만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이겨내려고 노력하는 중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정후의 이런 노력은 이 경기에서 미친 활약을 펼치며 최근 3경기에서 멀티출루하며 타율은 무려 5할대에 육박하고 있어 완전히 이정후가 또다시 미치고 있다고 현장 중계진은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이날 이정후를 상대하는 애틀란타 브레이브스의 선발 투수는 우완 스펜서 슈엘 램바였는데요. 지난해 메이저리그 데뷔 첫 해부터 22경기 8승 7패 평균 자책점 3.35, 탈삼진 127개로 자리를 잡았고 올해도 12경기 4승 4패 평균 자책점 3.13, 탈삼진 71개로 호투하고 있는 투수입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이 투수를 상대로 첫 타석에서 무려 98마일짜리 커터를 받아쳐 우익수 앞에 라인 드라이브성 안타를 만들어내 현장 중계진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이정후는 한국에서 98마일짜리 커터를 본 적이 전혀 없었을 것이라고 말하면서 저 타구는 100마일이 넘는 속도로 뻗어나가는데 정말 잘 맞은 타구다. 한가운데로 들어오는 직구는 저렇게 받아쳐야 한다. 타석에서 투쟁심이 살아난 모습이라고 박수갈채를 보냈습니다. 이정후는 이날 뒤이은 타석에서 볼넷을 2개를 골라내면서 완연히 선구안이 살아나고 타격에서의 조바심이 완전히 사라졌다는 평가를 듣고 있습니다. 2부 전문가들은 이정후의 장점은 정교한 타격 메커니즘을 가지고 공을 잘 맞추는 능력이라고 말하면서 상대 투수의 유인구에 속지 않아야 상대가 유인구를 못 던진다. 안타를 못 치더라도 볼넷을 얻어내며 나가야 하는데 이정후가 자꾸 안타를 치려고 타석에서 조바심을 내고 이것을 상대 투수들이 역으로 이용하면서 5월 슬럼프가 찾아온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정후의 이런 맹활약에도 불구하고 자이언츠는 4대2로 앞서 나가다가 7회 초에 2점을 내주면서 4대4 동점을 허용하며 양팀은 9회까지 승부를 내지 못하고 결국 10회 연장전에 돌입하게 됩니다.
일부 팬들은 자이언츠에는 이정후 빼면 다른 타자들이 너무 못해서 저렇게 갑자기 역전을 허용하거나 동점을 허용하는 경우 경기를 또다시 뒤집지를 못한다고 한탄하면서 결국 이정후가 뭔가를 해줘야 한다고 그를 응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이언츠는 10회 초를 무실점으로 일단 잘 틀어막고 10회 말 공격 상황에 들어갑니다. 연장전 승부치기는 앞선 타석에 있던 타자가 2루로 진루한 상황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안타 하나만 치면 경기가 끝나는 상황입니다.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라모스. 그는 상대 투수 존슨의 85마일짜리 아래쪽으로 똑 떨어지는 커브를 치고 이것이 3루수 땅볼이 되자 공을 잡은 상대 3루수는 2루에 있는 주자 피츠제럴드가 3루로 뛰지 못하도록 견제한 후에 1루에 공을 뿌려 원아웃이 됩니다. 이 장면을 본 현장 중계진은 2루에 있는 주자를 적어도 3루로 보내는 진루타를 쳐야 하는데 라모스가 공을 잡아당겨 3루로 보내는 것은 팀 타격의 기본이 안 된 것이라고 이침을 가하면서 무조건 우중간으로 보내려고 밀어쳤어야 하는데 아쉽다고 말했습니다. 원아웃 주자 2루 상황에서 이정후가 두 번째 타자로 들어서자 자이언츠의 홈구장인 오라클 파크는 이정후 찬트가 울려 퍼지면서 이정후가 또다시 뭔가를 해주길 팬들은 간절히 바라기 시작했는데요. 바뀐 투수 존슨은 이정후를 상대로 초구는 85마일짜리 커브볼을 던지지만 이것이 전혀 제구가 되지 않고 완전히 바깥쪽으로 빠지면서 원볼이 됩니다. 존슨은 2구째 역시 85마일짜리 커브볼을 던지는데 이것이 바깥쪽에 공 2개 정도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미친 심판이 또 스트라이크 콜을 해 현장의 자이언츠 팬들을 격분케 했습니다. 현장 중계진 역시 2구째 커브볼은 누가 봐도 바깥쪽에 빠진 공이라고 말하면서 스탯캐스트에서도 공이 바깥쪽으로 빠졌다고 명확하게 말을 하는데 저런 쓰레기 심판들 때문에 빨리 AI 스트라이크 심판을 도입해야 한다. 바깥쪽 공을 잡아주는데 일관성이 없는데 타자들이 어떻게 자신의 스트라이크 존을 유지할 수 있나라고 일침을 가했는데요. 존슨은 이정후가 자신의 커브볼을 그냥 지켜보니까 못 친다고 생각을 했는지 3구째도 85마일짜리 커브를 던지고 이것이 중앙에 몰리면서 이정후가 정확하게 받아치지만 약간 빗맞으면서 2루수 앞 땅볼로 흘러갑니다. 이것을 2루수는 잡아 1루에 송구하고 이정후는 1루에서 아웃되지만 2루주자 피츠제럴드는 3루까지 진루합니다. 3번 타자 플로렌스가 타석에 들어서고 존슨은 1&2까지 접전을 벌이다 불리한 볼카운트에 몰리면서 폭투, 3루 있던 피츠제럴드가 홈인하면서 자이언츠가 10회 말 끝내기 승을 거두는데요. 이 장면을 본 자이언츠 홈팬들은 미쳐 날뛰면서 자이언츠가 3연승을 하며 상승세를 이어가기 시작하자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현장 중계진은 2번 타자 라모스가 팀 타격을 하지 않으면서 상황이 어려웠는데 이정후가 2루 쪽 진루타를 쳐내면서 2루 주자를 2단 3루까지 보낸 것이 컸다고 말하면서 언뜻 보면 상대의 폭투로 승리를 거둔 것 같지만 이정후가 진루타를 치지 않았다면 끝내기는 없었을 것이다.
이렇게 팀을 위해 타격을 하는 것이 이런 결과를 만들어낸다. 별것 아닌 것처럼 여길지 모르지만 이정후가 2루 땅볼로 잘 쳤다.